보도록 하겠습니다. 좌표 평면에서 두 함수 에프엑스는 이거다라고 했습니다. 자, 유리함수가 주어져 있죠, 여러분들. 일단 유리함수 주어져 있습니다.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되는 거는 당연히 점근선이겠죠. 자, 그러면 점근선 일단 생각해야 된다는 거 염두에 두고, gx 무리함수죠. 무리함수에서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되는 건 뭡니까? 이제 시작점이 되겠죠. 자, 어찌됐든 간에 이런 두 함수의 그래프에 대해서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골라봐라 라고 했는데, 자, 일단은 여러분들 유리함수에서 점근선 생각해야 된다라고 그랬기 때문에 점근선부터 일단 표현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일단은 y equal 마이너스 오라는 게 이렇게 점근선으로 가게 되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분모를 영으로 만들어주는 x값, 그게 뭐가 됩니까? x equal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 얘가 또 하나의 점근선이 된다라는 거. 이렇게 두 개의 점근선 표시해 봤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뭐냐 하면은 이 무리함수의 시작점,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영이라는 게 무리함수의 시작점이 되죠. 요거 두 개를 일단 체크해 놓고 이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골라봐라 라고 했는데 일단 기억 봅시다. 곡선 y equal fx 유리함수죠. 직선 y equal 마이너스 오와 만나지 않는다. 이건 당연한 얘기죠, 여러분들. y equal 마이너스 오가 지금 이 유리함수의 그래프의 점근선이잖아요. 점근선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당연히 만나지 않겠고, 자, 니은 한번 보도록 합시다. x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팔보다 작거나 같을 때 곡선 y equal gx 위에 있는 점 중에 y좌표가 정수인 점의 개수는 세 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일단은 일단은 우리가 이 gx라는 애가 이 무리함수죠. 자, 루트 해놓고 x 플러스 일 요거 하나 체크해 놓고요. 자, 그런 다음에 에프엑스가 유리함수잖아요, 여러분들. 어떤 모양이더라? 얘 같은 경우는 x 플러스 일분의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 요런 모양이잖아요. 자, 니은 보도록 합시다. x가 영에서부터 팔까지라고 그랬죠. 영에서부터 팔까지. 그 정의역도 한번 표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정의역도 표시를 하는데, 자, 어찌되었든 간에 x가 영에서부터 지금 여기서부터 얘기, 여기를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팔까지 지금 여기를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서 얘를 갖다가 평행이동을 좀 시켜야 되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일단은 표시는 다 해뒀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여기에서 이 그 영에서부터 팔까지, 영에서부터 팔까지, 여기서 여기 영에서부터 팔까지 이 정의역을 주어놓고 곡선 y equal gx에 있는 점 중에서 y좌표가 정수인 점의 개수는 세 개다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영 콤마 일이라는 거 하나 나오게 되네요, 여러분들. 영에서부터 시작을 한 거죠. 자, 그래서 영 콤마 일 하나 나오게 되고, 자, 그런 다음에 이 y좌표가 이가 되는 그런 점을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자, 그거 하나 여기 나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y좌표가 삼이 되는 거 그거 봤더니 정확하게 여기가 어디가 되느냐 하면은 이 x에 팔을 대입하면, 여기에다 x에다 팔을 대입하면은 y가 뭐가 나오게 돼요, 여러분들? Y가 삼이 나오게 되죠. 그러니까 여기 정확하게 이렇게 세 개가 나오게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두 번째 것도 체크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필요가 없으니까 잠깐 지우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이제 조금 어렵게 되는데, 두 곡선 y equal 에프엑스와 지엑스와 두 직선 x equal 영, x equal 팔로 둘러싸인 영역의 내부 또는 그 경계에 포함되고 x좌표와 y좌표가 모두 정수인 점의 개수는 육십일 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요것도 역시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여러분들. 자, 한번 보도록 합시다. 정의역을 다시 한번 체크하는데, 지금 여기에서 이 정의역을 표시한 점선 있죠? 이거를 갖다가 좀 끝까지 여기까지 한번 그려보도록 하죠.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얘도 쭉 겹쳐서 여기까지 이렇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어디가 또 포함이 되게 되느냐 하면은, 어디가 또 포함이 되게 되느냐 하면은, 지금 y equal gx 요 그래프를 쭉 따라가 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서 여기 유리함수의 그래프도 쭉 이런 식으로 따라가 주어야 되겠죠. 자, 그러니까 이 내부에 있는, 이 내부에 있는 그 점들 중에 x좌표와 y좌표가 모두 정수인 점의 개수는 육십일 개다라고 그랬는데, 일단 체크해 봐야 될 거 하나 뭐냐면은 이 유리함수의, 유리함수의 y절편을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여기에다 x에다 영 대입하면, 즉 에프 영이 얼마가 나와요? 일 마이너스 오니까 마이너스 사가 나오더라. 즉 x좌표가, x좌표가 영일 때 y좌표는 마이너스 사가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이너스 오는 절대 안 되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어찌 되었든 간에, 어찌 되었든 간에 지금 마이너스 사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직선 한번 그려보도록 합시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 X축을 따라서 또 하나의 직선을 이렇게 그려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은요, 지금 여기서 체크를 해볼게 뭐냐 하면은 영 콤마 영, 영 콤마 마이너스 일, 영 콤마 마이너스 이, 영 콤마 마이너스 삼, 영 콤마 마이너스 사. 그래서 여기에 총 다섯 개의 점이 나오게 되거든요. X가 영일 때 정수인 게 다섯 개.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합시다. X가 일인 경우도 정수인 점 다섯 개, X가 이인 경우도 정수인 점 다섯 개, 삼도 마찬가지죠. 자, 그래가지고 얘가 점점점점점 가가지고 어디까지? X가 팔인 경우도, X가 팔인 경우도 정수인 점이 총 몇 개? 이 밑에 쪽에선 다섯 개가 나오게 돼요. 자, 그러면 영에서부터 팔까지 숫자가 몇 개가 나옵니까? 영에서부터 팔까지 숫자가 아홉 개가 나오죠. 근데 그 각각의 X값마다 점이 다섯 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흔다섯 개의 점이 나오게 된다라는 거 일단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이 X축 위쪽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X축 위쪽으로. 자, 그러면은 일단 Y값이 영인 거는 밑에서 전부 다 셌습니다. 자, 그러면은 Y값이 일인 경우 그 점이 몇 개가 되느냐? 얘가 왜 삐뚤어졌죠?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게 되고요. 그런 다음에 y값이 이인 경우도, y값이 이인 경우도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y값이 이인 경우 여기서 하나 또 체크해봤습니다. y값이 삼인 경우도 이렇게 체크를 해봤죠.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할 거는 y값이 일인 경우는 여기 지금 여기에다가 x에다가 영 대입하면은 일 나오죠. 그러면은 영 콤마 일에서부터 영 콤마 일에서부터 어디까지 가더라? 지금 팔 콤마 일까지. 그래서 여기에서 점이 몇 개가 나옵니까? 영 콤마 일에서 팔 콤마 일까지 아홉 개가 나오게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게 y값이 이일려면은 x가 삼이어야 되죠. 그러니까 여기가 뭐가 됩니까? 지금 삼 콤마 이가 돼요. 그럼 삼 콤마 이에서부터 어디까지? 팔 콤마 이까지죠, 여러분들. 그럼 삼에서부터 팔까지 그 점이 총 몇 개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여섯 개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런 다음에 여기는 x에다가 팔을 대입하면은 y값이 삼이 나오게 되니까 여기가 팔 콤마 삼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는 한 개밖에 없네요. 그러면 일단 마흔다섯 개 구했죠. 그런 다음에 아홉 개, 여섯 개, 한 개 다 더하면은 여기서 다 더하면 이게 몇 개가 나옵니까? 열여섯 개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사십오에다가 십육을 더하면은 육십일 개의 X좌표도 Y좌표도 전부 다 정수인 점의 개수가 나오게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아까 확인해 봤듯이 기역도 맞고요. 니은도 역시 맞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근데 디귿도 맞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 되더라? 오 번이 되더라 라는 것을 갖다가 우리는 체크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